여러분, 영생을 누리는 곳은 어디예요? 하늘이에요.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땅에서 부유할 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누릴 그곳에서 보화를 가질 수 있어야 돼요. 하늘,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 부유하게 되는 건 가지고 가서 부유하게 되는 게 아닙니다. 미리 보내놔야 돼요. 마지막에 가지고는 절대 못 가요. 미리 보내놓는 게 유일한 방법이에요. 하나님 나라에는 어떻게 들어가요? 믿음으로 들어가요. 근데 그 믿음으로 들어간다는 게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를 멸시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정욕대로 사는 게 발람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렇게 권면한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게 모든 악의 뿌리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다. 우리의 기준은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하는 거죠. 이 돈에 대한 유혹, 조금 더, 하나 더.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자 하면 그래서 손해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대로 사는데 복을 안 줘서 손해를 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세상은 다 정당하다라고 말하며 대부분이 다 그렇게 유익을 얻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니까 남들도 얻는 유익을 나는 못 얻는 거예요. 그게 손해예요. 그렇게 행하고자 하면, 세상처럼 행하고자 하면 말씀을 지키지 못하게 되더라. 말씀이 뿌리 내리고 결실하지 못하게 되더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 가시덤불 잡초의 특징이 있습니다. 잡초는 누가 씨를 뿌려요? 안 뿌리는데도 생겨나요. 여러분, 세상의 걱정, 염려, 재물에 대한 유혹은 여러분이 안 하려고 해도 생겨나는 거예요. 그거 생겨난 게 잘못이 아닙니다. 잡초의 특성이 씨를 뿌리지 않아도 생겨난다니까요. 그리고 정성을 들인 그 씨보다 잡초가 더 잘 자라요. 여러분 안에 세상의 염려, 재물에 대한 염려, 재물에 대한 유혹은 안 하려고 해도 생겨나고 내버려 둬도 엄청 그게 크게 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있어요. 뿌린 씨를, 결실을 맺으려면 잡초가 나면 그냥 뽑아버립니다. 여러분, 잡초를 제거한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내적으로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돼요. 또 한 가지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재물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게 재물에 대한 욕심을 뽑아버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세 종류의 밭도 좋은 밭이 될 수 있죠. 길가와 같은 밭은 굳은 땅을 갈아엎으면 됩니다. 돌짝 밭도 땅을 갈아엎은 다음에 아래에 있던 돌이 이제 갈아엎으면 위로 나올 때 그 자갈 돌을 제거하면 됩니다. 잡초는 보이는 대로 뽑아버리면 됩니다. 우리가 좋은 밭이 되고자 한다면 농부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넣어주실 때에야 우리는 하나님의 율례대로 행동해야 하겠다라는 소원도 가지게 되고, 소원대로 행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먼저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계속 의지할 때 우리는 인내함으로 결실하게 되는 거죠. 기독교의 본질, 복음의 본질을 세상이 성경을 통해서 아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복음의 본질을 읽게 되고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옥토와 같은 밭, 말씀이 마음에 심겨져서 깨달은 대로 삶을 살아내 열매 맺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슈퍼모델인 거죠.